안녕하세요 여러분. 결정사 가입할 돈 있으면 차라리 헬스 트레이너한테 갖다 바쳐라. 자, 여러분, 제가 듣기로는 결정사 저도 잘 모릅니다. 해본 적은 없지만 주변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 한 최소 돈이 한 300만 원에서 1000만 원 정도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입비가. 네, 가입비가 이렇게 되는데 제 친구 중에 실제로 결정사로 결혼을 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제가 이제 나이가 40 정도 되는데 그 친구가 이제 30대 후반에 결혼을 했고 이제 아마 남편 나이는 40대 초반인지 중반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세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이제 이분이 아마 10번을 주선을 하는데 몇백만 원이라고 뭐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피아노를 전공한 친구였어요. 피아노를 전공을 했는데 일단은 뭐 학벌이나 이제 전공 이런 거는 괜찮죠. 그래서 피아노 이제 강사로 일을 하는데 사실 뭐 이렇게 벌이가 많이 좋지는 않았지만 제가 볼 때는 남자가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요거를 제 친구는 이제 결혼을 그렇게까지 원하지 않았는데 부모님이 참 적극적이신 부모님이셨어요. 부모님이 제 친구한테 동의를 구하지도 않고 직접 그냥 결제를 해버리고 너 다음에 선물로 나가라 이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애가 이제 돈이 아까우니까 나가긴 나갔대요. 나가긴 나갔는데 계속 마음에 안 들었다고 이제 하더라고요. 제가 그 누구를 만나고 왔을 때마다 그때그때 후기를 좀 이렇게 들었었거든요. 소방관 분이랑 이제 만남을 가졌다고도 했고 이분이 그때 뭐 지방에 사시는 분이었고요. 그 외모가 너무 마음에 안 들었대요. 뭐 이렇게 집도 해놨고 했는데 또 이제 제 친구가 아 이제 더 소개받는 것도 하고 싶지도 않다고 해서 거의 뭐 6개월에서 1년 정도? 요 정도 또 이제 텀이 좀 있었어요. 요때는 또 소개를 안 받더라고요. 계속. 되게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그 친구가 이거를 들을 일은 없을 테니까. 이 친구가 여기 결정사에서 뭐 한 몇 명을 한 대여섯 명 정도 이제 만났는데 다 직업도 괜찮았고 집도 있었대요. 이분도 다 집도 해놨고. 근데 이제 집이 서울이랑 수도권은 아니었고 조금 그 지방 쪽이긴 했는데 어느 정도 그래도 갖추어진 이제 분들 위주로 이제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친구가 그 라틴 댄스? 라틴 댄스 동호회를 다녔는데 거기에서 춤추는 그 동호회 남성분에게 또 중간에 빠져가지고 이분한테 약간 좀 거의 조금 일방적으로 <laughs> 구애를 하는 그런 만남을 갖기도 하고 이제 하더라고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남성분은 술집을 운영하시는 분이었대요. 근데 이제 나이가 아마 연하였고 호프집인가? 뭐 그런 술집을 운영하시는 분이래요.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술집 사장님의 뭐 연하에 이제 춤추는 거 좋아하고, 제가 본 적은 없지만 그러니까 전에 들은 이야기에 의하면은 잘못했다가는 조금 여자 맘고생 시킬 수도 있는 그런 좀 환경에 있으신 분이다. 이렇게 썩 안정감이 드는 남자는 아니다라는 약간 그런 이미지가 조금 있었죠. 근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일반적으로 또 구애도 했지만 제 친구를 또 받아주지 않았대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하나의 에피소드처럼 그렇게 잠깐 만나고 지나갔고, 그리고 또 한 번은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맞아. 이 결정사에서 이 비슷한 또래에 이제 남자분을 매칭을 시켜줬었는데, 제가 기억나는 거는 그 남자에 대한 정보는 동갑인가 한 살 차이였고 차가 벤츠였다. 그것만 기억이 나요. 그리고 외모가 꽤 준수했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이 벤츠 플러스 준수한 외모 요 두 개를 보면은 어느 정도 <laughs> 이게 여러분 나이가 좀 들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데이터가 딱 쌓이면 벤츠 플러스 외모 준수, 근데 이제 결정사 요런 남자분은 그 차도 벤츠 뽑은 거 보면 어느 정도 그 성향이 나오잖아요. 약간 여기는 얼굴이 조금 이쁘지 않으면 조금 만나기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느낌이 약간 들었죠. 제 친구가 이제 외모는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연애 경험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좀 이제 곰 같은 여자거든요. 그래서 연애 경험이 조금 있는 남자를 사귀기에는 외모는 나쁘진 않지만 약간 새끈한 스타일은 아니에요. <laughs> 자, 그래서 보면은 제 친구지만 객관적입니다. 저는 굉장히 피부도 좋고 날씬하고 외모가 나쁘진 않은데 훈녀의 그런 이미지가 이렇게 크게 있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약간 교회 누나 같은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교회 누나. 요런 이제 이미지인데 연애 경험이 많이 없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약간 여우 같은 여자가 아니라 곰 같은 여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본인은 악의가 없는데 남자가 봤을 때는 조금 열받을 수 있을 만한 그런 행동을 종종 아마 했을 겁니다. 그 평소에 그 성격을 보면은 저는 어느 정도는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곰 같은 스타일이라서 이런 준수한 외모에, 그러니까 벤츠면 어느 정도 이런 보여지는 게 또 중요한 남자라는 건데, 그러면은 그 보여지는 게 중요한 또 여자를 많이 만났을 거예요. 이런 남성분을 내 맘대로 주무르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버겁지 않았을까, 제 친구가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니나 다를까 이제 이분이 그 잠수를 탔대요. 연락을 하다가 잠수를 탔는데 이유인 즉슨 제가 들어보니까 당사자는 이제 모르지만 매일 데리러 오라고 했다고 합니다. 매일. 여러분 30대 후반에 남자도 일하는 거 얼마나 힘들어요. 여자도 진짜 저도 막 일할 때 막 집에 오자마자 화장도 못 지우고 막 입 벌리고 다음날 아침까지 자고 막 이랬거든요. 피곤해서. 남자들은 더 피곤할 거 아니에요.
남자들은 또 얼마나 더 막 이렇게 사회생활에 스트레스가 많아요. 여자도 많은데 어쨌든 졸라 피곤한데 <laughs> 집에 한 2시간 걸렸대요. 근데 그거를 매일 오라고 했대요. 근데 제가 볼 땐 남자분이 잠수 탈만 합니다. 뭐 외모가 마음에 안 드는 건 둘째치고 이런 태도가 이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제 친구가 이 결정사에 전화를 해서 이분 무슨 일 생긴 거 아니냐, 지금 연락이 안 된다, 이렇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제 친구가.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곰 같은 여잔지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날인가 결정사한테 연락이 왔대요. 제 친구한테. 그분이 무슨 일이 생기신 건 아니니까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다음에 저희가 더 좋은 분 소개시켜 드리겠다고 그렇게 했대요. 제가 이 친구가 결정사를 이제 하면서 소개팅을 했던 이야기들을 제가 이렇게 몇 개 들은 걸 에피소드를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갑자기 어쨌든 결정사 얘기가 나와서 그래서 300만 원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요 정도 지금 들었다고 하는데, 자 여러분, 예를 들어서 내가 1000을 결정사에 갖다 바칠 내가 돈이 있어. 그러면요 3등분 하세요. 뭐 330 정도인가요? 330만 원, 330만 원, 예, 이렇게 3등분 하세요. 330만 원. 자, 제가요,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소개팅으로 남자를 사귀어 본 적이 없어요. 소개팅을 태어나서 한 두세 번 정도 해본 적이 있는데 그 소개팅 했던 남자분들, 저는 바로 밥 먹으러 안 가고요. 커피숍에서 일단 먼저 만나거든요. 두 번 다 커피만 마시고 바로 헤어졌습니다. 심지어 두 번째 남자분은 커피를 마시고 영화를 미리 예매를 해놓은 거예요. 예매를 해, 그 해리포터였나? 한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근데 커피 마시고, 근데 어떡해요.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저는 그냥 집에 가고 싶었는데 <laughs> 영화를 보러 갔죠. 예매를 해놨다니까. 영화 보고 밥도 안 먹고 바로 집으로 바로 왔어요. 아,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이러면서 바로 와버렸어. 둘 다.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딱 세 번 있었다. 세 번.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러니까 세 번째도 진짜 커피만 마시고 집에 갔네. 근데 전부 다 마음에 안 들었고요. 100% 애프터 당연히 있었고 제가 거절하고 연락을 안 받고 하니까 둘 다 그 지인이 저한테 막 연락을 해가지고 한 번 더 만나봐라. 그 사람 너 마음에 들어 한다고 하는데 한 세 번까지 만나봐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막 격렬하게 저를 설득시키고 막 했었고, 요 세 번째는 좀 특이하지만 저희 어머니가 소개시켜주신 분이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해달라고 할 수는 없잖아. 그래서 이분은 심지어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왔습니다. 제가 이제 애프터를 이제 안 받아주니까 집 앞까지 찾아왔는데 진짜 더 미안한 건 진짜 미안하죠. 근데 저 진짜 그때 핸드폰을 제가 못 봤거든요. 집 앞에서 2시간인가 기다리다가 그냥 갔대요. 네, 그냥 갔대요. 근데 저는 그분이 왔다가 가고 나서 그 문자를 보고 그때 이제 알았거든요.
근데 전화를 제가 못 드렸어요. 너무 미안해서 그냥 문자로만 아, 그 죄송한데 뭐 저희는 좀 별로 이렇게 잘 안 맞는 것 같다고 그냥 그러고 말았죠. 한 요렇게 있었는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고로 저는 뭐 소개팅 자체를 아예 하질 않고요. 아예 하질 않고 그러니까 죽었다 깨도 돈 내고 이렇게 결정사 같은 데를 갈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데까지 갈 필요가 없고, 그리고 제가 이제 거의 이 40인데 이거 진짜거든요. 3개월 전에도 홍대에 나가서 번따를 꽤 훈훈한, 심지어 그 버스킹을 하는 30대 초반에 31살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그분이 버스킹을 하던, 버스킹을 보던이 아니라 버스킹을 하던 보컬 남성분에게 또 번호를 따이고 연락이 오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미안해서 제 나이는 밝히진 못했고 그냥 이제 조용히 연기처럼 저는 사라졌습니다. 연락을. <laughs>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를 지금 자랑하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되려면요, 여러분들 고로 결정사를 가도요. 결정사를 가도 거기가 내가 원하는 사람이 있어도 뭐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벤츠의 외모가 준수한 이 남자분 결정사에서 매칭을 시켜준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경제력이나 이런 조건은 기본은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분을 만나도요, 여러분 어차피 결정사에서 이런 분들을 매칭을 시켜줘도 이 남자가 날 마음에 안 들어 하면은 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소용이 없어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내가 어차피 이 결정사에 있는 이 남자들이 나를 안 좋아하면은 이 돈 1,000만 원은 그냥 바닥에 갖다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여자잖아요, 내가. 그러면은 결정사가 필요가 없다고요. 길거리지만 지나가도 번호를 따이다가 남자친구가 생기는 거예요. 저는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자, 내가 능력이 안 되니까 돈을 이 1,000만 원을 주고서라도 결정사에서 얻을 그 좋은 남자를 만나려고 하는 거는 졸라 꽁으로 먹으려는 거죠, 여러분. 인생을 왜 이렇게 꽁으로 그런 건 없습니다. 그거는 있을 수 없어요. 만약에 내가 결정사로 정말 좋은 남자를 만났다. 예를 들어서 내가 결정사에서 굉장히 훈훈한 외모에 좋은 경제력을 갖춘 매력적인 남성과 만나서 뭔가 이제 매칭이 됐다. 이제 그 말은 이분은 결정사가 아니어도 얼마든지 밖에서도 그런 수준의 남자를 만날 수 있는 분인 겁니다. 애초에. 내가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결정사를 가봤자 1,000만 원은 바닥에다가 그냥 던져서 그냥 냅다 버리는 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의 주제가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래서 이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여러분, 결정사 가입할 돈 있으면요, 차라리 3등분 하셔서 1,000만 원 3등분 하셔서 330만 원 있잖아요. 일단 오늘은 첫 번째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차라리 그 돈 헬스 트레이너한테 갖다 바치세요.
330만 원이면 제 생각에는 1년 이상은 PT 받거든요. PT가 회당 한 5만 원이라고 치면은 이게 30회면은 150만 원이잖아요. 그런데 30회면은 15주니까 15주면은 4, 4, 16. 오, 괜찮네. 한 4개월 동안은 주 2회 PT 받습니다, 여러분. 한 150만 원이면. 뭐야, 그러면 330만 원이면은 한 1년을 받아요, 1년. 차라리 330만 원은 그냥 1년치 PT 값으로 헬스 트레이너한테 갖다 바쳐가지고 여러분, 살을 쫙 빼십시오. 진짜로. 살을 쫙 빼세요, 여러분. 살을요, 제가 어디까지 이 훈녀가 되기 위해서는 살을 어디까지 빼셔야 되는지 기준을 말씀드릴게요. 최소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제 경험입니다. 제 경험인데 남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의 그 몸무게 기준은요, 미용 몸무게 기준은 제가 봤을 때는 키 빼기 110이에요. 키 빼기 110. 키 빼기 105도 또 달라요. 여기는 또 여기는 단계가 틀려. 일단은 키 빼기 110. 이게 일단 시작입니다. 키 빼기 110. 제가 키가 작아요. 제가 키가 160인데 키 빼기 110 하면은 50이잖아요. 제가 50kg. 50kg일 때가 제 인생의 그 외모 리즈였습니다. 50kg일 때. 근데 솔직히 이건 제가 할 말이 없는 게 저는 50kg 미만으로 더 빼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48kg의 인생, 47kg의 인생은 솔직히 저는 몰라요. 한번 빼보려고요. 그래서 지금 약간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계속. 너무 빠져서 배기가 싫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이제 50에 맞추면 되는 거고. 근데 일단은 제 인생의 최고 리즈 몸무게는, 최고 외모 리즈 시절은 50kg였습니다. 50kg. 제가